박지원계는 다 이런가. 나 진짜 이게 나에게는 큰 숙제예요, 이게.
아, 박지원 개로 들어가요? <laughs>
박지원계는 왜 마지막에, 아니 왜냐면 일생을 다 고위공직자를 해 먹었잖아, 다들.
예.
해 먹었잖아.
해 먹었어. 아 진짜 맞죠.
아, 그 맞는 말이잖아.
네네네네.
갈 때까지 다 갔죠. 갈 때까지 다.
했잖아. 그게 맞는 말이잖아. 그러면 마지막에는 뭔가 진짜 대한민국의 어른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마지막에는 이상하게 박지원계는 다 이런 모습이에요.
네.
<laughs> 난 이게 진짜 가슴 아프고 나에게 큰 숙제야.
아니 기차로 치면 다 탈선이에요, 탈선. 왜 이렇게 탈선하는지 의문입니다, 진짜.
야.
제가 계파 보수로서 <laughs> 대국민 사과합니다.
확실히 보스는 달라. 보스는 그 자리 그렇게 딱 묵묵히 지킵니다.
예.
네.
보스. 아, 대단히 고맙습니다.
아.